그리고 박스만으로 재미가 없다면 그냥 재미가 없는 겁니다. 똥에다가 금을 칠한다고 뭔가 달라지지 않습니다. 그냥 금똥이 될 뿐이죠. 다음으로는 더미 맵에 대한 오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박스만으로 재미를 검증할 수 있나요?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굳이 설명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수많은 대작 게임들에서 이러한 예시들을 검증해주고 있죠. 언차티드나 하프라이프나 갓 오브 워 이러한 수많은 대작들이 더미 맵 프로세스를 통해서 게임을 개발했습니다. 저 역시 게임 개발을 오랫동안 하면서 이러한 프로세스를 통해서 게임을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따로 더 이상 설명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박스만으로도 충분히 게임의 재미를 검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박스만으로 재미가 없다면 그냥 재미가 없는 겁니다. 똥에다가 금을 칠한다고 뭔가 달라지지 않습니다. 그냥 금똥이 될 뿐이죠. 그렇기 때문에 더미 맵에서 이 박스만으로도 충분히 재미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PC, 콘솔 게임과 같이 굉장히 큰 게임만 쓰는 방식이 아닌가요? 하는 질문입니다. 더미 맵은 모든 장르에서 유용합니다. 사이드 스크롤 게임이든 이 소규모의 인디게임 프로젝트든 간에 더미 맵을 활용하면은 충분히 생산성 있는 프로세스를 만들 수가 있죠. 다음의 게임은 어떤 게임의 더미 맵일까요? 이것은 사실 더미 맵이라기보다는 prototyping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어떤 모바일 게임, 굉장히 유명한 모바일 게임의 prototyping입니다. 그것은 바로 클래시 로얄의 prototyping이었습니다. 이렇듯 더미 맵 프로세스는 꼭 PC나 콘솔과 같이 굉장히 큰 규모의 게임이 아니라 모바일 게임이나 인디게임 같이 소규모 프로젝트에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기획서만 쓰면 안 되나요? 라는 질문이 나올 수가 있는데요. 더미 맵은 게임 개발에 있어 위험을 줄이기 위한 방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발 기간이 굉장히 짧다면 바로 그냥 제작해서 테스트해 보시고 그 재미를 검증하시면 됩니다. 검증이 필요 없는 부분은 기획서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우편함, 퀘스트 시스템, 일일 보상과 같이 기획서를 작성하는 것만으로도 게임 개발이 가능하고 게임 개발에 있어서 리스크가 거의 없는 것들은 충분히 기획서만으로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UI나 UX 등의 다른 분야에서는 각자의 방법으로 자신의 재미를 검증하기도 하죠. 밸런스는 보통 엑셀이나 VBA 등을 통해서 검증하고요. UI는 mockup tool을 통해서 이를 검증합니다. 마지막 질문으로는 배경 아티스트가 안 좋아한다는 피드백입니다. 게임 개발은 협업이 중요하죠. 레벨 디자이너 혼자 만드는 것이 아니고 배경 아티스트 혼자 만드는 것도 아닙니다. 모두 함께 모여서 레벨 디자이너는 게임의 재미를 추구하고 아티스트는 맵의 멋진 모습을 추구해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배경 아티스트와 항상 협업하여 만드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배경 아티스트는 게임의 재미를 잘 몰라 하면서 무시하는 태도라던가 레벨 디자이너 놈들이 만든 아트 너무 멋이 없어 라는 식의 기획자들을 무시하는 태도 역시 게임 개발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서로의 분야를 존중해주며 배경 아티스트가 피드백을 줄 때나 혹은 레벨 디자이너 피드백을 줄 때 서로 이를 수용하면서 게임을 점진적으로 발전시켜 나간다면 좋은 결과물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여기까지 더미맵에 대한 오해들이었고요. 다음으로는 더미맵의 제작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미맵의 조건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기획 의도를 담아야 되고, 반복적으로 수정 개선이 가능해야 하며, 그리고 특히 플레이가 가능해야 합니다. 여기서 액션 RPG 게임의 레벨 디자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한 기획 의도는 명확한 랜드마크를 가지고 형태와 공간으로 플레이어를 유도한다고 가정을 했습니다. 네, 영상에서 시작하자마자 랜드마크가 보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형태와 공간의 언어에서 경로 안내선인 왼쪽에 난간을 통해서 플레이어를 유도하고요. 랜드마크를 한 번 더 보여주어서 플레이어의 흥미를 자아냅니다. 그리고 바닥에 빵 부스러기를 깔아서 플레이어를 유도하고, 그 다음으로 가장 약간 낮은 동굴을 지나고, 그리고 빵 부서기를 통해서 플레이어를 유도한 후에 형태와 공간의 언어 중에서 플레이어에게 가장 유용한 요소 중에 하나인 이 사각형 구조를 통해서 플레이어를 유인합니다. 그리고 플레이어 금지 언어를 통해서, 행동 금지 언어를 통해서 플레이어를 이쪽으로 유도하죠. 이후에는 완성된 더미맵을 토대로 아트를 완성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왜 처음부터 이렇게 만들면 안 될까요? 이렇게 만들면 반복적으로 수정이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서 맵을 수정하기 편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처음부터 많은 에셋들을 들여서 맵을 만들었다가 플레이어의 동선이 달라진다거나 아니면은 우리가 원하는 의도대로 모습이 보이지 않는다거나 한다면은 맵을 수정해야 하는데, 이럴 때 아주 큰 비용이 들기 때문입니다. 더미맵 제작 자체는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박스나 아주 가장 기본적인 에셋만으로도 충분히 만들 수 있기 때문이죠. 어려운 것은 테스트 환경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일단 언리얼이나 유니티 등의 엔진이 필요하며 테스트 가능한 빌드가 필요합니다. 방금 전에는 액션 RPG라는 빌드가 있었고, 슈터 게임을 만든다면 FPS 프로젝트가 필요하겠죠. 그 다음에 멀티플레이는 특히 어렵습니다. 여러 사람이 함께 플레이할 수 있는 환경이 되어야 하고, 그리고 다른 플레이어가 접속할 수 있는 환경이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테스트 환경 구축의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종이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종이는 누구나 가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접근성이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디지털 이미지를 통한 방법도 포함이 되는데, 즉 포토샵이나 일러스트레이터 등을 통해서 그림을 그려도 역시 prototyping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이러한 종이로 하는 방법은 지금까지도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분들은 질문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 종이로 하는 prototyping이란 보드게임을 위한 개발이 아닌가요? 생각보다 종이를 활용한 prototyping은 대중적인 방법입니다. 물론 여러가지 툴이 개발되기 전인 아주 오래전 슈퍼마리오 브라더스도 이렇게 종이로 prototyping을 했었고요.
그리고 최근의 게임인 할로우 나이트도 종이를 통해서 전체 world map을 그리고 이를 통해 prototyping을 진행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이를 활용한 방법은 아직도 생각보다 대중적인 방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상용 엔진입니다. 상용 엔진의 그 틀인 유니티와 언리얼 엔진을 활용하는 것이 가장 대중적인 방법이죠. 특히 무료화를 통해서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다양한 tutorial이 온라인에 올라와 있고, 그리고 어느 포럼에서나 검색이나 질문에 용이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용 엔진에서 이미 만들어진 프로젝트를 최대한 활용하면 더욱더 빠르게 prototyping을 할 수 있습니다. 언리얼의 경우에는 슈팅 게임이나 액션 RPG 등의 무료 프로젝트를 제공하고 있고, 유니티에서는 UMMORPG나 렉스 엔진과 같은 횡스크롤 액션이나 아니면 MMORPG 프로젝트를 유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방법으로는 기존 출시된 게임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기존에 출시된 게임이 제공하는 에디터나 도구를 활용하는 것이죠. 이러한 도구나 에디터로는 워크래프트 3나 하프라이프 2의 해머 엔진, 그리고 암드 어설트 3 엔진이 유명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상용 엔진으로 만든 게임들은 도타2나 카운터 스트라이크, 그리고 플레이어 언노운의 배틀그라운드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게임들은 스팀 최고의 인기 게임이기도 합니다. 자, 그럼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아무런 기획적인 지식 없이 현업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었죠. 그러다가 더미맵이라는 도구를 획득했습니다. 이후에는 기획자로서의 주도성이 생겼어요. 제가 내 스스로 재미를 검증할 수 있게 되었죠. 제가 좋아하는 만화인 슬램덩크를 인용하여 더미맵을 만드는 자가 게임을 제압한다는 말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크게 세 가지였어요. 더미맵이란 무엇인가, 더미맵에 대한 오해, 그리고 더미맵을 만드는 방법이죠. 어느 커뮤니티에서 지나가다 본 내용인데요. 36세의 기획자 신입으로 지나가는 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는 질문이었어요. 그래서 별달리 쓸말이 없고, 사실 이러한 질문이 많이 올라오는데 결과적으로는 사실 답이 거의 다 정해져 있는 거죠. 그거는 네가 스스로 정하는 거고 알아서 하실 일이다 라는 것이겠죠. 어느 38세 사진작가의 이야기예요. 이 사람은 38세의 포토그래퍼였죠. 브라질에서 결혼을 했는데 이혼 후에 해당 도시에 체류하게 되었어요. 약 6개월간 체류를 하면서 그때 데이즈가 나왔고 집에서 플레이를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암드 어설트 3를 독학으로 배워서 게임 모드를 만들었죠. 이렇게 해서 만든 모드의 이름이 플레이어 언노운의 배틀로얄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2015년에 출시를 했고 지속적인 업데이트를 통해서 게임을 쭉 개발하고 있었죠. 그러다가 결국에는 플레이어 언노운의 배틀그라운드가 됩니다. 40세의 신입 기획자가 만든 게임이죠.
생각보다 이러한 것은 흔한 이야기입니다. 기존의 게임을 활용하여 게임 플레이를 검증하고 그리고 성공하는 일이요. 처음에 기획자는 주도권을 갖기가 어렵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오늘의 이야기를 기획자가 게임 개발에서 주도권을 가지는 방법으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